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이정훈입니다. 대장동 게이트가 터져나온 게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이죠. 그러면 일 년 하고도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일 년 삼 개월 지났습니다. 아직 전모가 다 드러나지 않았어요. 왜 드러나지 않았느냐? 아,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나의 왼팔 오른팔 측근이라고 한 김용, 정진상이 구속됐지만 그 두 사람이 각각 김만배 등 화천대유로부터 돈을 얼마씩 받아갔다는 건 확인이 돼서 구속이 됐지만 그 두 사람을 좌청룡 우백호로 거느리는 이재명에 대해서는 아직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아주 이런 희한한 이야기가 있었죠. 동아일보가 보도했었죠. 어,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삼 부가 어, 유동규 씨하고 남욱 등을 조사할 때 정진상 씨는 대장동 수익금을 저수지에 담가놓고 이재명 선거 때 꺼내 쓰자라고 진술했다는 겁니다. 남욱과 유동규가. 그래서 대장동 수익은 이재명 돈 저수지다, 이런 얘기가 돌았었죠. 근데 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에 대한, 이재명에 대한 수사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주 흥미로운 거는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 골치 아픈 이재명에 대해서 반기를 드는 세력이 거의 없어요. 아, 있긴 있습니다. 오늘이죠. 민주당에서 한 몇 명? 열 명 정도. 이들은 세칭 비명계입니다. 이 사람들이 모여, 모여가지고 어, 지금 민주당이 사당화되고 있다. 팬덤 정치를 하고 있어 우려된다라는 그런 이제 뭐 토론을 했던 모양입니다. 반성과 혁신 연속 토론회를 열어가지고 했는데 여기에 참여한 사람들을 한번 봤어요. 이원욱, 김종민, 강병원, 조응천, 김영배 등등인데 좀 이름이 익숙치 않은 의원들이죠. 이원욱 의원은 누군가 봤더니 경기도 화성을 지역구로 한 의원이고요. 고대를 나왔고, 김종민 의원은 충남 논산 계룡시 논산 계룡 금산군을 지역구로 한 의원입니다. 강병원 의원은 서울 은평을, 은평을 이 지역구고, 김영배 의원은 서울 성북갑, 조응천 의원은 제법 알려져 있죠. 경기 남양주 갑. 네, 그렇습니다.
이런 국회의원들입니다. 이원욱 의원은 <clears throat> 민주당의 팬덤 정치가 극에 달한 모습을 보인다. 정당의 사당화가 굉장히 심각해지는데 이거는 민주당에서는 오래된 이야기가 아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사당화되고 있어 걱정된다. 그래서 이렇게 사당화되면은 이게, 이게 뭐, 이게 뭐야? 이게 독재정당도 아니고 이건 아닌데, 아닌데. 그 개딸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막 하는 것도 이거 웃기는 거고, 이런, 이런 우려를 표현합니다. 근데 이 목소리는 작습니다. 그럼 민주당의 주력들은 뭐냐? 뭘 하고 있느냐? 뭐, 지난번 말씀드렸더니 정청래 의원처럼, 정청래가 <laughs> 언제부터 이렇게 이재명하고 친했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재명이다. 검찰은 표적 수사를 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이렇게 대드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가 이재명이다. 아, 우리가 이재명이다. 그럼 같이 감옥에 가면 되겠네 뭐. 그때는 안 갈라 그러겠죠. 왜 그래서 민주당의 주력들이 이 이재명과 운명 공동체가 됐느냐? 이게 굉장히 궁금한 겁니다. 예. 아까 다시 돌아가게 되면 남욱과 유동규 진술에서 정진상이 <clears throat> 대장동 수익금은 저수지다. 선거 때마다 꺼냈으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 그랬고, 정진상과 어, 김욱 씨는 이제 돈을 가져간 게 있어서 구속됐죠. 그건 뭐지? 그리고 지금 뭐 남욱 씨 이런 진술을 보게 되면은 김만배 지분의 이십 몇 프로 어째서 뭐 몇백억인가가 어? 이재명 지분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거는, 자, 정진상도 가져가고 누구도 가져가고 그랬어요. 근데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는 그 이재명 씨가 변호사를 할 때 사무실 여직원으로 있던 사람이 공무원으로 따라와서 이제 이재명 씨 부인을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으로 소고기 사드리고 초밥 사드리고 했는데, 그런 그 분의 재산이 이재명 씨가 신고한 재산보다 많단 말이에요. 사십억이 넘는 부동산을 갖고 있어요. 쉽지 않죠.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문재인 전 대통령도 좀 웃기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재명 씨를 사이코패스라고 비방한 트위터에 좋아요 눌렀다가 취소했더니, 이번에는 또, 또 이재명을 비, 이재명을 비난한 그, 그러다가 또 좋아요 눌렀다가 또 취소하고 이렇습니다. 계속 이러고 있어요. 하여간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 측은 우연히 눌렀다가 아이, 어?
실수다. 그래서 다시 지운 거다 그러고 있는데 실수치고는 너무 많죠. 그럼 왜 문재인 전, 이게 만약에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면 문재인 대통령은 왜 이렇게 이재명 씨한테 불편한 감정을 갖고 있을까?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이재명 씨가 당선, 후보로 당선돼서 왔을 때 이렇게 좀 <clears throat> 껄끄러워하는 식으로 만나주고 한 모습도 기억납니다. 또 다시 돌아가 볼까요? 이 대장동 게이트는 어떻게 터졌습니까? 박종명 기자가, 박종명 기자의 보도로 터졌는데 이게 작년 팔월인가 터졌죠. <clears throat> 이러한 박종명 경기 경제신문 기자가 지난 삼월 달인가 페이스북에 대장동으로 시작한 대선이 막판까지 대장동 몸통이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의 논란으로 마무리될 것 같다라는 라며 장문의 글을 올렸는데, 여기에서 그는 이재명 몸통은 이재명이 몸통이란 거는 민주당에서 제보해서 보도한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대장동 게이트는 누구누구가 터뜨린 게 아니라 민주당에서 알려준 거다. 본인이 그렇게 밝혔습니다. 기자가, 최초 보도를 한 기자가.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음, 화천대유의 진원지는 화천대유 이 대장동 게이트가 나오게 된 건 이낙연 씨다. 그리고 이낙연 측하고 박종명 기자하고 그렇게 사이가 나쁘지 않다, 이런 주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선거 민주당 경선할 때 이낙연 씨는 돈이 없다 그랬고 이재명 캠프는 <laughs> 돈 걱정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뭐 이해찬 씨가 일찌감치 그쪽에 붙어가지고 뒤에서 마크 조정을 했고 뭐 많은 사람들이 붙어 있었습니다. 가장 웃긴 거는 <laughs> 지금 영부인 부속 제이 부속실장도 없애자 그래서 없앴는데, 그때 보게 되면 이재명 후보가 됐을 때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인 김혜경 비서실장을 현역 국회의원이 했어요. 제가 몇 번 다뤘죠. 야, 입법부라고 하면 국민을 대표하는 건데 어떻게 그 당시 국회의원도 아닌 이재명 씨 대통령 후보가 됐다고 하지만 그 후보의 비서실장도 아니고 배우자 실장을 하나. 참 국회에 대한 모독이다 그랬었는데 별별별별 직함을 다 나눠갖고 민주당의 주력들이, 그것도 운동권 출신들이 다 한 자리씩 차지해서 뛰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자, 지금 돌아가게 되면은 그 지금 삼팔육 운동권, 주사파 이런 세력들이 민주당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자들이 대학 시절에 운동권이 아니었던 이재명한테 붙어가지고 많은 지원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신기한 거는 연세대학교 총학생회장을 지낸 송영길 씨가 서울시장 나가면 안 된다는 여론조사가 빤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출마함으로 인해서 자기 지역구를 포기하고 그 지역구를 이재명 씨가 이어받, 이어받아갖고 보궐선거에서 거기는 뭐 민주당은 무조건 나가면 되는 데다. 그래서 당선이 돼서 이재명 씨가 국회의원이 되게 해주고 또 개딸들이 많이 참여해서 당대표까지 됐습니다. 어떻게 이재명 씨는 대통령 선거에서는 지긴 했지만 승승장구하느냐. 더 희한한 거는 이낙연 씨는 전남 영광 출신이고 광주일고를 나오고 서울법대를 나오고 그리고 동아일보 기자를 거쳐서 특파원도 하고 국무총리, 지방 전남지사인가요? 한 쟁쟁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렇게 호남의 아들인 이낙연 씨가 호남에서 이재명한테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다 졌습니다. 거의. 서울에서도 지고. 이해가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낙연 씨가 난 돈이 없다라고 한 말이 참 와닿죠. 이재명이가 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어떻게 민주당 세력들이 이렇게 다 이재명한테 갔느냐. 근데 지금 와서 이제 반 이재명 세력들이 이렇게 뭐 모임을 갖는데 그 사람들을 쭉 보게 되면 서울에 지역구 있는 사람들하고 뭐, 어, 쉽게 말하면 경쟁력이 있는 사람들이 몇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민주당 이 아니라도 자기 스스로 경쟁력 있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약간 그런, 그런 성격 그, 그, 하고는 대부분 주력들은 다 이재명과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럴까요? 그럼 이재명 씨는 자기 돈은 얼마 없다 그러는데, 아, 현금은 옛날에 있었다고 한 게 그 후 신고에는 없어지고 뭔가 석연치 않아요. 이재명 마법이 이제 풀어야 될 때 아닙니까? 이재명 마법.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 전에 공부할 때 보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수많은 신들, 수많은 감정에 대한 신들이 다 있는데 돈신, 돈에 대한 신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야, 그리스 로마 신화 때는 돈이란 건 없었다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겠지만 돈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선과 거래를 할 때 그 거래의 매개가 되는 물물 교환도 있지만 돈 비슷한 건 있었습니다. 근데 왜 없었을까요? <clears throat> 돈이 가장 센 신이기, 제우스를 능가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오래된 사기 중국 역사서 보게 되면 크게 전쟁에 패한 군인, 그런 사람들도 사형에 처하려다가 속전을 내면은 살려주고 양민, 평민으로 강등해서, 강등해서 살게 해줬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지금도 보석제도가 있어서 돈 내면 석방되잖아요. 그러니까 죄를 크게 지어도 돈 내면 살아납니다. 이 돈이 굉장히 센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말 하잖아요. 생명 다음으로 재산이 중요한 겁니다. 돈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돈이 들어가면 살려주면 고마워하지만 재산 주면 좋아하죠. 그래서 돈이 <laughs> 사람을 현혹시키는데, 대장동 저수지였다. 이런 거. 그리고 정진상, 김용이 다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돈을 받아갔다. 근데 이재명은, 그리고 그 대장동 문제는 민주당에서 제보해서 터져나온 거다. 그런데 또 하나 재밌는 게 남욱 씨 진술이 지난번 곽상도 씨 재판에서 나온 건데, 자기가 이제 미국에 일단 갔었죠. 작년에 갔다가 다시 들어왔, 들어왔는데 들어올 때 검찰 측에서 어, 자기가 내세운 변호인 측하고 통화하면서 그랬답니다. 음, 당신은 불구속으로 하고 다른 네 사람만 구속시키겠다. 그 네 사람이 누구냐? 지금 정영학 씨가 이제 책임을 다 떠넘기려고 하고 있으니 빨리 들어와라. 들어와서 당신이 하면 당신은 불구속으로 하겠다. 그래서 유동규와 김만배, 최윤길 그리고 유한기를 구속시키는 쪽으로 이렇게 얘기했었다고 하는데 세 사람은 구속이 됐고 유한기 씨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세상을 떠났죠. 그럼 이렇게 되게 되면은 지금 수사와 크게 틀린 게 이재명 좌청룡 오백 호는 안 건드렸어요. 그때 유동규가 측근이냐 아니냐 그랬더니 어 김용이나 정진상 정도 돼야 좌청룡 오백 호지 그랬더니 그 사람이 잡혀 들어가고 있거든요. 갔거든요. 이재명은 아직 저러고 있는데 민주당 주력 세력들은 우리가 이재명이다 하고 다 결사옹위하는 모습 보입니다. 희한하죠? 왜 그럴까요? 뭐가 작용했기 때문일까요? 이게 대장동 게이트, 이재명 신드롬, 이재명이 이낙연을 이미 이긴, 이재명이 이해찬 계등 그 운동권 세력들을 불러 모은 비법일지도 모릅니다. 짐작은 됩니다. 검찰이 그 부분을 밝혔으면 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